B2B 기업에서도 오가닉 마케팅이 효과적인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때문에 알오아이가 높습니다. 소셜 채널 같은 마케팅 자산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 효과를 낳게 되죠. 단기간에 경쟁사가 따라갈 수 없는 초격차를 벌리는 전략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서부터가 궁금한 내용일 것 같아요. 저는 엘리펀트 컴퍼니를 운영하고 있는 김예지고요. B2B 기업을 위한 오가닉 마케팅 성공 전략, 오가닉 마케팅이 무엇이고 왜 오가닉 마케팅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성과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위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가닉 마케팅이란 무엇일까요? 유기농? 아니죠. 광고비 지출 없이 고객 접점을 만들고 관계를 쌓는 장기적인 마케팅 전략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거를 고객이 필요할 때 고객이 먼저 우리 브랜드를 발견하는 전략이라고 정의를 하게 되었어요. 이 오가닉 마케팅 전략은 B2B 기업일수록 더욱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정보 주도권이 판매자에게 있었다면 기술이 발달하면서 정보의 주도권이 고객으로 넘어가게 됐죠. 그래서 수요기업 고객들은 구매 전에 정보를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그 정보를 가지고 내부 의사결정에 반영하고 또 그 의사결정 과정에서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인지를 가장 중요한 변수로 봅니다. 그리고 이 공급자인 B2B 기업에서도 오가닉 마케팅이 가장 효과적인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비용을 투입하지 않고도 장기적으로 성과가 쌓이기 때문에 알오아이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 오가닉 실행을 하면서 쌓인 웹사이트나 블로그, 소셜 채널 같은 마케팅 자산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브랜드 자산으로 쌓이게 되고 복리 효과를 낳게 되죠. 그래서 이건 단기간에 경쟁사가 따라갈 수 없는 초격차를 벌리는 전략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서부터가 궁금한 내용일 것 같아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저희는 웹사이트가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웹사이트는 모든 오가닉과 paid 마케팅의 성과들이 모이는 본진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웹사이트로 들어오는 길목은 유입 트래픽이라는 지표로 잡고 웹사이트에서 실제 리드로 전환되는 과정을 전환이라고 정의한다면 이 유입과 전환에 맞는 전략이 별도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입 쪽에서는 고객이 우리 브랜드를 발견하는 채널들 중에 가장 높은 비중으로 검색 엔진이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검색 엔진 최적화가 중요합니다. 그다음 전환에서는 유입된 고객이 이탈되지 않고 어떻게 우리 진짜 고객으로 전환할 수 있는지 씨알오라는 개념으로 해외에선 더 유명한데요. 그 에스이오와 씨알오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전략이 있는데요. 저희는 퍼널별 컨텐츠 전략이라고 정의합니다. 저희의 퍼널별 전략은 고객의 검색 여정을 퍼널별 시나리오로 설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컨텐츠의 경우에는 텍스트 기반한 컨텐츠, 웹페이지나 이용 가이드, 고객 사례, 블로그 등등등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유입 성과를 극대화하는 전략, 에스이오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디지털 마케팅하면 고객을 위해서 항상 메시지를 쓰시잖아요. 하지만 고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누굴까요? 네, 바로 검색 엔진이죠. 우리 디지털 마케팅 할 때는 독자가 늘 두 개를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를 on-page 에스이오라고 간략하게 줄여서 부르는데, 검색 엔진은 이 페이지만 보고 이 웹사이트가 뭔지를 판단합니다. 무슨 회사의 웹사이트일까요? 알 수 있는 정보가 없죠. 그 검색 엔진이 볼 수 없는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는 삼성전자의 지원 사이트입니다. 우리는 이 화면을 보지만 검색 엔진은 볼 수가 있는 요소가 제한적이라는 거죠. 반면에 잘 반영한 사례를 볼까요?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의 웹사이트일까요?
아이폰 지원 사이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에도 그리고 검색 엔진 눈에도 실제 고객이 관심 있어하는 키워드들로 아이폰 지원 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요소들이 구조적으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실제 우리는 매우 깔끔한 화면을 보지만 검색 엔진에는 이렇게 많은 정보들, 구체적인 키워드로 구조화된 페이지를 보고 있다는 거죠. 이 두 가지 독자를 만족시켜야 한다. 그런데 각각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검색 엔진을 위해서는 검색 엔진이 판단할 수 있도록 키워드와 on-page 에스이오를 구성하는 요소들, 타이틀과 description, heading들의 구조가 필요하고 페이지 간의 전문성과 주제의 연관성 이런 것들이 중요해집니다. 진짜 고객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스토리텔링, 감동할 수 있어야 됩니다. 유입과 전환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게 퍼널별 컨텐츠 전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웹사이트에서는 우리 서비스와 관련된 직접적인 키워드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블로그나 이용 가이드, 고객 사례 등 다양한 텍스트 기반의 컨텐츠를 활용한다면 고객이 관심 있어하는 직접적인 혹은 간접적인 키워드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on-page 에스이오 요소로 적용한다면 첫 번째 고객을 만나는 노출과 유입 저점, 퍼널을 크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는 이렇게 합니다. 너무 복잡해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고객의 구매 여정, 즉 검색 여정을 퍼널별로 정의하고 그에 맞는 키워드와 채널과 컨텐츠 전략을 풀어내는 방법인데요. 사례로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기업 에이치알 담당자가 우리의 잠재 고객이라고 정의를 해보고 검색 여정을 좀 그려볼게요. 기업 에이치알 담당자 어떤 고민하고 있을까요? 에이치알 담당자이신 분 계신가요? 아무도 안 계신가요? 아마도 기업 교육 서비스를 알아본다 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요. 사실 근데 고객은 복지 트렌드, 에이치알 트렌드 등 더 앞단에 본인 실무와 연관된 다양한 키워드로 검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다른 회사는 어떻게 하고 있을지 기업 복지, 기업 교육 등 실무와 연관된 다양한 키워드로 정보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인지하지 못하지만 불편함을 느낄 때, 문제를 알고 있을 때, 그리고 문제를 알고 있고 해결책도 알고 있을 때, 이걸 제공하는 솔루션사도 알고 있을 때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에 대해 따라서 우리의 키워드 기회가 달라진다. 보통 여기서 시작하지만 사실 대부분 고객은 여기서 발견해야 된다. 에이치알 담당자의 입장에서 구성원의 복지에 어떤 트렌드가 있을까 찾아봤어요. 유연한 근무 환경 제공하고 뭐 교육 발전 기회를 제공해야 된다. 이런 컨텐츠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글로벌 트렌드 참고할 게 있을까? 글로벌 기업 복지 사례, 그리고 글로벌 에이치알디 트렌드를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 컨텐츠를 소비하다가 오늘 연사로도 참여해 주시는데 어, 링글의 컨텐츠가 계속 반복적으로 발견이 됐어요. 이 인적자원 개발 트렌드 컨텐츠를 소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좋은 사례를 좀 찾아봐야겠다. 그래서 또 링글의 컨텐츠, 패스트 캠퍼스의 콘텐츠를 보면서 아, 이 사례들을 내부에 좀 제안해봐야겠다. 그랬더니 부장님이 비슷한 구성으로 해보세요 라고 한 거죠. 그 실무자는 아, 임직원 교육 그럼 내가 직접 기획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임직원 교육 추천 이런 프로그램, 이런 키워드를 쳐본다고 가정해볼게요. 내가 인지하고 있던 고객들 또다시 만납니다. 그러면 반복적으로 브랜드를 인지하게 되고 내가 찾는 정보가 모여있다는 확신이 생겼을 때는 이 브랜드의 신뢰와 팬이 될 수 있는 단서가 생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스텝은 고객의 검색 여정을 funnel별로 정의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고객이 탐색할지, 서비스를 인지하지 못한 상태, 불편함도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더 많은 유입 트래픽과 고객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고려 단계에서는 새로운 경쟁사 혹은 유사 서비스들을 발견하면서 우리 회사가 어떤 회사 서비스를 쓰면 뭐가 좋은지 구체적으로 가치를 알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매나 계약을 하기 전에는 동종업계 리더 기업이 쓰고 있다던가 다양한 활용 사례들을 보면서 기대감을 가지고 계약을 성사하겠죠. 두 번째는 이 funnel별로 정의한 고객들이 각 funnel에 겪는 문제 상황을 어떤 채널에서 가장 많이 소비할까 설계를 해보는 것입니다. 대체로 첫 번째부터 세 번째 funnel에서는 검색 결과를 통한 정보 소비가 높은 것 같습니다. 특히 비투비의 경우에는 고려 이후 단계에서는 세미나나 혹은 피알 기사를 통해서 브랜드에 대한 신뢰를 좀 더 확인하고자 하는 니즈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의 또 새로운 채널이 나왔죠. 일반적인 검색 결과가 아닌 생성형 검색 경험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웹사이트가 고객한테 닿기 전에 생성형 검색 엔진을 통해서 어떻게 보여져야 될까를 같이 고민해야 된다. 세 번째는 각 funnel에 어떤 키워드로 고객과 만나야 될지를 정의하는 것입니다. 근데 보시면 지금 웹사이트를 구성하는 그 메뉴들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첫 번째 초기 탐색은 대체로 블로그 컨텐츠인 경우가 많습니다. 경험과 고려 단계에서는 블로그 컨텐츠뿐만 아니라 이용 가이드, 기능에 대한 페이지, 솔루션에 대한 페이지, 그리고 상담 신청 구매 계약 funnel로 가면서 점점 더 고객 사례라든지 회사와 관련된 팀 스토리, 좀 브랜드 컨텐츠를 소비하는 경향이 높아지고요. 이거를 역으로 설계하고 웹사이트를 구성해야 된다 합니다. 이 웹페이지와 컨텐츠 전략이 이런 모양으로 구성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게 저희 주장이 아니라 globally organic으로 잘 성장한 B2B 기업들의 사례를 분석을 해봤는데 공통적으로 네 가지 기둥들이 있었어요. Main, product, solution, resource 페이지인데 메인 페이지에서는 확실히 우리 브랜드에 대한 포지셔닝 각인시키는 페이지 역할을 합니다. Product 같은 경우에는 기능 단위로 구체적인 우리 서비스의 강점을 소개하는 페이지라 볼 수 있고요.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업종별 혹은 기업 규모별 혹은 담당자의 직무별 그리고 특정한 문제 상황별로 잠재 고객의 언어로 설득을 할 수 있는, 가치 제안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리소스 탭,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이게 블로그 정도로 구축이 되어 있는데 다양한 연관된 주제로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잠재 고객이 관심 있어 할 만한 키워드로 유입을 만들고 설득까지 할 수 있는 컨텐츠 전략을 쓸 수가 있습니다. 결국 마케터의 관점에서는 목적은 성과를 내기 위함이잖아요. 이렇게 생겼던 웹페이지가 이렇게 또다시 funnel로 쪼개져서 전환 성과를 높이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리소스 탭, 블로그 탭에서는 유입과 전환을 만드는 다양한 키워드 접점으로 고객 유입 트래픽을 늘려야 되고, 이어서 컨텐츠를 product, solution, pricing 페이지로 소비를 하면서 전환율을 높이는 기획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씨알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렇게 웹사이트를 잘 설계해서 전환이 잘 일어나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어, 웹페이지와 컨텐츠의 목적에 따라서 지표를 다르게 정의할 수 있는데, 앞단의 노출과 유입 funnel의 크기를 키우는 페이지의 경우에는 오가닉 유입 트래픽 아니면 오가닉 유입 키워드 수, 특정 검색 결과의 상위 노출이나 snippet 선점하는 지표들이 이 유입형 컨텐츠나 페이지의 핵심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환, 특 특정한 고객의 설득을 목적으로 하는 컨텐츠나 웹페이지에서는 inbound lead 획득수가 실질적으로 증가했는지, 그리고 실제 이 페이지의 사이트 체류 시간이 증가했는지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됩니다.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전환 성과 측정하는 가장 쉽고 빠르고 확실한 분석 툴은 바로 팀 내 데이터다. 세일즈 팀과 마케팅 팀이 qualified lead 수를 같이 공유하고, 세일즈 쪽에서는 딜 클로징된 고객들의 어떤 공통점을 다시 마케팅 팀에 알려줘야지 이게 또 전환과 유입의 성과를 높이는 컨텐츠와 오가닉 전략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고객의 문제 상황에서 키워드를 찾고 그리고 이를 해결하는 웹페이지와 컨텐츠 전략으로 고객을 유입과 전환을 측정하면서 계속 성과를 늘려나가야 된다. 이때 우리 웹사이트 안에서도 on-site에서도 funnel을 만들어서 전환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봐야 된다. 저희 팀은 이러한 오가닉 전략을 콘텐츠 그로스 마케팅이라고 정의를 해봤고요. 그런데 저희도 이렇게 열심히 일 년 넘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시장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기술은 더 빠르게 변하고 여러분의 검색 상황도 좀 빠르게 변하는 것 같아요. 고객의 검색 여정이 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임직원 교육업체를 여기서 찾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더 이상 클릭을 하지 않고 이미 해석을 한 이 화면을 보면서 의사결정에 반영을 합니다. 예전 같았으면 한 번씩 한 번씩 다 클릭을 했을 텐데 이제 클릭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소비하는 것도 일반적인 구글 검색, 연관 검색어보다 더 구체적으로 나의 문제를 알려줘요. 너 지금 이거 필요하지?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 시대 오가닉 마케팅은 무엇이 중요해질까? 에스이오에서 생성형 검색 경험 최적화, Generative Experience Optimization으로 진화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스이오 시대 에스이오, 지이오 전략 핵심 크게 세 가지로 꼽아봤는데요. 브랜드 entity를 최적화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단순히 우리 웹사이트에 키워드와 테크니컬한 에스이오에 치중했다면 우리 웹사이트에 블로그, 소셜, 리뷰 모든 웹사이트에 돌아다니는 우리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들을 일관된 브랜드 경험을 구축하고 이를 테크니컬로 치환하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는 이 주제의 전문성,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웹사이트의 전문성 강화해야 되는데요. 단순한 키워드 최적화가 아니라 컨텐츠의 연관성과 그 깊이가 더 중요해집니다. 어떤 컨텐츠냐? 퀄리티가 있어야 됩니다. 퀄리티의 기준은 고객이 진짜 가치를 느끼는 것이어야 되고, 보통 그런 것들은 경험이 담긴 것이더라. 그래서 저희 팀이 생각하는 오가닉 마케팅의 끝판왕은 결국 컨텐츠 퀄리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팀이 생각하는 좋은 컨텐츠의 기준은 이렇게 세 가지로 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직접 우리 브랜드가 검증하고 발견한 인사이트와 관점을 담는다. 그리고 정보 전달을 넘어서 구체적인 문제 해결까지 제시한다. 세 번째는 실제 사례와 피드백으로 살아있는 이야기처럼 전달한다. 이런 것들이 좋은 컨텐츠의 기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비투비 마케팅의 성과를 내는 오가닉 마케팅 전략, 좋은 컨텐츠가 답이었다. <laughs> 결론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